여호와께서 땅을 보라 하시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뒤집어 덮으시고 엎으시고, 그 주민을 그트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윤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트렸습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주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새 포도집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소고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약탈을 당한 성읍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다쳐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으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흔듦 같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음 같을 것이니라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땅 끝에서부터 소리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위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땅의 주미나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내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며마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땅이 깨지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의 죄악이 중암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그날에 여와께서 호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땅에 왕들을 벌하시리니 그들이 죄수가 깊은 옥에 모임 같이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그때 다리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Moe iu 약한 죄는 내가 짓고, 고통은 주가 당했으니, 나, 지금이 공룡이고. 풍성 a x